한강에서 공연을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회사에서 하는 파, 파티야 이거.
파티. 네.
페스티벌 뭐 이런 거니까 잠깐 그냥 얼굴 도장 찍으러 갔죠. 안 오면 또 뭐라 하니까. 네.
역시 Simon Dominic.
Bucks, I be at the strippy club, whiskey sippy cup. I be on like Disney Plus, Empress New Grove, on my cheese blue. Bitch got a swing and she let me hit it. Uh, hold up.
힙합 음반회사 에이오엠지의 디제잉 파티가 한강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이곳에는 AOMG 소속 쌈디, 쿠기, DJ 펌킨은 물론 송민호, 걸그룹 멤버 등 톱스타들이 찾아와 음악을 즐겼는데요. 이날 공연장에는 수천 명의 엠지세대가 몰려 장사진을 이뤘다고 합니다. 이들은 왜 그토록 힙합에 열광하는지 한경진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토요일인 삼 일 오후 한 시부터 시작된 이번 공연은 이날 자정까지 무려 열한 시간에 걸쳐 이곳 한강 수상 특설 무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곳은 이른 아침부터 입장 티켓을 구하려는 힙합인들로 장사진을 이뤘습니다. 힙합을 좋아하십니까?
네.
힙합이란 무엇인가요?
힙합이란 가오.
힙합이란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춤을 춰가지고.
본인의 춤사위로 힙합을 표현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Why are you coming here?
Because we like A O M G artists, so we came to see, and it's really nice.
Huh?
I really like the vibe. I think it's because it's in our culture.
엠지 세대에게 힙합 황제로 소문난 음악인 박재범이 설립한 에이오엠지는 음악을 들으며 먹고 마시고 즐기는 토탈 관광 레저 상품을 선보였습니다.
디제이들이 메인이 되는 페스티벌을 하고 싶어서 이제 코로나가 끝나자마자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굉장히 많은 인파가 몰려서 이렇게 줄을 서는 모습을 연출했는데 예.
크림에서 판매를 했는데 그게 이제 일 분 만에 이제 팔려갖고 뭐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 이렇게 많이 올 줄은 몰랐고 좋은 음악과 좋은 술이 만났으니 이제 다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콘텐츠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 오프라인에서 하는 이벤트들도 많이 예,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지금 Simon Dominic 분이 지금 잠깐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네네. 아, 저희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죠?
오늘 이렇게 공연을 한강을 찾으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냥 회사에서 하는 파, 파티야 이거.
파티. 예.
페스티벌 뭐 이런 거니까. 잠깐 그냥 얼굴 도장 찍으러 갔죠. 안 오면 또 뭐라 하니까. 네.
역시 Simon Dominic.
의리죠, 의리. 이, 파, 사실 배고프고 그런데 들렸습니다.
아, 고생, 고생했어, 고생했어. 행사 뛰느라고.
네, 돈, 돈 벌어, 돈 벌고 왔어요, 사장님.
아, 역시, 역시.
자유와 저항 정신이라는 힙합의 기치를 내건 이번 축제에서는 무엇보다 자신을 표현하고 싶어하는 엠지 세대의 분출 욕구가 한껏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춤을 추면 남들의 시선이 신경 쓰이지 않으십니까?
절대 안, 안 쉬어요. 왜? 파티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보고
힙합이란 This is This is fucking hip hop. <laughs> 예!
복장이 예사롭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당신의 패션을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자유로.
자유.
Um, what, my fashion? Yeah, your outfit.
Yeah.
Like, the pom-poms? I wanted to be cute.
Yeah.
<laughs> My outfit, like, we wanted to wear comfortable clothes because we're gonna stay here for a long time.
Yeah.
But like, still, I don't know. I like the, I have my piercing, so I wanted them to be out.
Piercing?
Yeah.
Yeah. That stick home?
No, no, real piercing.
Real.
어, 돋보이고 싶은 마음에 오늘 힘 좀 줬습니다.
어, 그러면 힙합을 좋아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네. 어, my soul.
혹시 요즘 유행하는 댄스 같은 게 네.
아, 댄스요? 뭐 이런 거?
도대체 이게 무슨 댄스인가요?
인싸 댄스.
네? 외래어가 난무하는 이곳 공연장 주변으로는 통큰 드럼바지, 배꼽티, 피어싱은 물론 형형색색의 염색과 타투를 한 MZ세대 수백 명이 격정적 리듬에 취해 있습니다. 낮부터 이렇게 힙합을 추고 계시는데
아, 네.
힙합을 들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약간 힙합의 느낌을 살리셨나요?
네, 약간 동네 마실 나온 힙한 언니 느낌?
그냥 모두 음악을 사랑하고 즐길 수 있으면은 힙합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신세대 감각파인 힙합 광들은 피자와 맥주, 데킬라, 칵테일과 함께 한강 선셋을 만끽하는가 하면 남들의 시선을 아랑곳하지 않은 채 무아지경의 춤사위까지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떠십니까?
기분이요?
예.
<laughs> 그냥 뭐 좀 즐겁다.
장내 분위기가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는 가운데 핫한 MZ세대들이 먹고 마시고 즐기고 있습니다. 오늘 아티스트 분들이 많이 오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녁까지, 늦게까지 다 계시면은 네, 보실 수 있습니다.
유명한 DJ 음악을 좀 듣고.
좀 춤을 힙합의 느낌으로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건 힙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아티스트 오려면은 가려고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이제 무대에도 곧 난입을 하실 계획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저녁 여덟 시 현재 공연장 안으로 들어가려는 인파들로 장사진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날 공연장에는 Simon Dominic, 쿠기, 마이노, DJ 펌킨 등 여러 음악가들이 찾아와 팬들을 설레게 하는가 하면 국내 최정상급 디제이들이 화려한 디제잉을 선보이며 수많은 MZ세대를 흥분케 하였습니다. 한강에서 공연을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엄청 많은 사람들이 와서 뜨거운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렸을까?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여기 접근성도 되게 좋고 에이오엠지랑 이제 크림이라는 이 플랫폼이 어, 젊은이들한테 인기가 많아서 온 게 아닐까 싶어요.
예.
페스티벌이랑 다른 느낌의 공연장이어서 이런 공연 되게 오랜만이거든요. 그래서 엄청 설레가지고 되게 빨리 하고 싶어요.
미어캣처럼 지금 긴장을 이렇게 이렇게 하고 계셨는데. 예.
아, 그거는 이제 그냥 그렇게 보는 걸 좋아해요.
예. 아, 예. <laughs> 보시다시피 지금 공연장 분위기는 굉장히 과열된 상태입니다. 한껏 멋을 낸 MZ 세대가 흥에 겨워 환호를 하고 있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스텝을 밟지 않고서는 도저히 견디기 어려운 템포의 음악이 한강 일대를 물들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축제가 힙합이 거칠고 공격적이며 음지의 문화라는 사회적 편견을 깨는 계기가 될 것으로 분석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주류 문화 중에 하나로 이제 꼽히고 있는데요. 음악계에서는 티비 프로그램 통해서 이미 무슨 힙합 레이블이나 뭐 크루 같은 것들이 젊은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이제 평범한 용어처럼 돼서 하나의 군단을 이룬다고 할까요? 지금을 보면은 약간 MZ 세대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힙합을 알아야 요즘 세대와 대화할 수 있다. 자기를 표출하고 자기가 마음대로 하고 싶었던 얘기를 사실 음악에 싣는 거잖아요. 이 친구들이 MZ 세대들한테 끼치는 영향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런 명품들이나 그런 것들이 사실 자신을 뽐낼 수도 있고 자신을 드러낼 수도 있지만 또 하나의 투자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지금 뭐 십 대 더 이하의 세대들까지도 조금 어, 긍정적인 분야에서 힙합이 계속 늘어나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발랄함과 에너지를 건강하게 발산시켜 여가선용의 계기와 발판을 마련하는 힙합인들. 그들은 이제 사회의 별종이 아니라 새로운 청년 문화의 상징으로 떠올랐습니다. 서울 웨이브 아트센터에서 라인업 뉴스 한경진입니다.
세상의 줄서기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쿠기라고 합니다. 네. 어, 건강 유의하시고 감사합니다.